네, 안녕하세요. 숲마실입니다. 이어지는 그 숲마실의 가을 야생화 시리즈 계속 이어집니다. 네, 오늘은 그 이 식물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아마 이 식물은 그렇게 많이 보신 분이 이렇게 계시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역시 그 산자락에 자라는 식물입니다. 우리 숲마실에 이 식물이 자라고 있습니다. 어, 이 식물은 보통 그, 그 이때쯤이면 피기도 하고 때로는 또 지방에 따라서 약 팔월에서 시월 사이에 이렇게 피는 그런 꽃이죠. 바로 산박하입니다. 산박하. 어, 박하라는 식물은 아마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잘 알고 계시죠. 이 식물은 일반 박하가 아닌 산박하입니다. 산에서 나는 박하라, 이런 뜻이겠죠. 보통 우리 일반 그 식물 중에서 어, 산자가 들어가는 식물 들어있죠. 어, 물론 그 산철쭉도 있고요. 또, 어, 또 뭐가 있을까요? 산수국도 있습니다. 보라색으로 피는 산수국, 차로도 좋은 산수국이죠. 우리 숲마실도 역시 있습니다만은 그런 어떤 일반 식물에서 산자가 들어가는 것이 종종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이 박하식물은, 산박하식물은, 산박하는 어, 속씨식물이죠. 그리고 쌍떡잎 식물로서 어, 통화식물 목과에 속하는 그런 식물입니다. 우리나라 한국과 일본, 중국에 주로 분포하고 있어요. 어, 역시 그 산 쪽에 산자락 또는 그 산을 기점으로 해서 많이 자라고 있고요. 어, 높이는 약 사십 센티미터에서 일 미터까지 자라는 그런 식물입니다. 줄기는 보통 이렇게 곱게 서가 있고요. 모가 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가지를 많이 내며 전체에 잔털이 송송 나와 있는 것이 이 박하, 산박하 식물의 특징이기도 하죠. 잎은 서로 마주나고 있습니다. 양면 맥이 이제 털이 있고요. 어, 꽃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통 그 한 팔월에서 때로는 시월 사이에 피기도 합니다. 파란 빛을 뗀 자주빛으로 피고요. 어, 꽃이 상당히 이렇게 보면은 화려하진 않으나 제가 보기에는 아주 그래도 청초하면서도 아주 매력적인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음, 그러고 이, 이 또 어린 순은 또 나물로 먹기도 하죠. 그래서 먹기도 하고, 어, 나중에 열매도 보통 이제, 어, 시월 이후 십일월경 정도, 어, 또 지역에 따라서는 그보다 더 일찍 날 수도 있습니다만은 열매가 있고, 있고 있습니다. 어, 이 산박하라는 것은, 어, 사실은 그 박하처럼 그렇게 향이 이렇게 박하처럼 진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강한 냄새는 안 나지만은, 어, 효능은 역시 박하와 같이 뛰어나다 이렇게 볼 수 있죠. 음, 보통 우리가 나물로 드실 때는 한 유월경에 나물을 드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주로 이제 그 이 산박하의 효능으로 알려진 것은, 어, 두통, 어, 치통, 어, 타박상, 그리고 아픈 통증에 주로 이제 이, 이 산박하가 처방이 되고 있네요. 어, 또한 그 몸속에, 어, 해충, 이런 그, 이런 기생충 있죠. 이런 것을 제거하는 구충제라도, 어, 쓰이고 있는 것이 이 산박하의 특징이 되겠습니다. 어, 이제 아까 말씀대로 향기는 그렇게 진하진 않죠. 않지만은 효능은 뛰어나다 이렇게 보시죠. 음, 그리고 이 자라는 환경은 산자락이지만 약간의 습이, 어, 습한 지역을 좋아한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보통 이 그, 그 우리가 보기에는 아주 이렇게 보면은 그 길가에 자라는 그런 식물이지만은 이 하나의 그 관상적인 그런 측면을 봤을 때는 우리가 사실은 요 근래에 보면은, 어, 국적을 불문하고 정체불명의 수입 외래종들이 상당히 많이 수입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 저희들도 그걸 이렇게 많이 보고 있는데요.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자라는 이 토종, 어, 토종의 자원들을 잘 활용해서 또 이걸 잘 개량을 해서 하나의 그 조경용 약용식물은 이런 거로 개발하면은, 어, 상당히 뭐 부가적인 그런 어, 소득 자원도 될 수 있겠다. 어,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사실은 그 우리나라의 그 종자에 대해서 외국 사람들이 상당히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 눈독을. 뭐 전번에 제가 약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그 미스김 라일락이라든지 우리 종자를 빼내가서 그 사람들이 개발해서 역수출해가 로열티를 받아가는 이런 어처구니없는 일이 사실은 그동안 종자를 지키지 못한 그런 현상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것은 뭐 국가나 어, 개인이나 할 것 없이 우리 전체가 어, 그런 것을 지켜야 될 그런 의무상으로 이어집니다. 제 자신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래서 이제 과거는 과거고 앞으로부터는 우리 그 특히 그 자원을 잘 지켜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특히 자원 중에서도 산림에 대해서는 자원이 무궁무진합니다. 그 수량도 개체수도 엄청납니다. 어, 이런 것을 잘 파악해서 어, 데이터에서 우리의 그 특히 산에서 자라는 산림 자원을 활용한 여러 가지 그 종자 이런 부분에서도 우리가 잘 어, 보존하면서도 또 개발하고 또 이것을 국가 자원으로 또 소득 자원으로 개발하는 것도 상당히 좋겠다 하는 것이 제가 숲마실 유튜브 방송을 계속 진행하면서 느끼고 또 생각했던 것입니다. 저도 그 분야에 일조를 할까 합니다. 그래서 저도 종자 등록을 했습니다. 그래서 종자 등록을 함으로써 저도 이제 종자도 개발하고 또 이런 것을 제가 보급하기도 하고 이런 것도 제가 사업을 펼치려고 합니다. 앞으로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숲마실 산자락에 이렇게 가을을 맞이해서 하늘하늘 이렇게 가을피게 피고 있는 우리의 토종식물 산박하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또 그의 효능과 또 여러 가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상 숲마실 티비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